자, 제가 이렇게 이 일반적인 스틱을 바지에 허리띠 끈에다가 이렇게 스틱을 이렇게 넣어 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연습을 해주는 방법인데요. 자, 많은 골퍼분들이 백스윙을 해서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백스윙을 갔죠. 자, 이 상태에서 팔이 너무 빨리 내려온 나머지 이렇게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채가 이 스틱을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팔을, 팔을 빨리 푸시는 분들은 이 채가 이렇게 오른쪽을 많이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서둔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가서 그대로 이 채가 이 스틱을 최대한 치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최대한 어드레스 똑같이 잡아준 상태에서, 자, 어드레스, 백스윙, 최대한 팔의 움직임이 빠르지 않게 연습해주는 방법인데요. 어드레스를 쓰고, 자, 공을 쳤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듯한, 팔을 빨리 푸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채가 이 스틱을 치지 않게, 자, 그대로 가서 그대로 피니시까지 가주는 듯한 느낌으로. 자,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가면 이렇게 치는 경우 몸을 들면서 팔을 푸-, 빨리 풀게 되거든요. 팔을 빨리 푸시는 분들은 보통 몸이 들리면서 하체 회전이 막히면서 이, 이 샤프트, 이 클럽이 스틱을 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팔이 일찍 풀리는 동작과 또 그리고 상체가 일어나는 동작까지 같이 연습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드레스 똑같이 잡아주고 그 상태로 그대로 가서 피니시까지 가준다.